네, 오늘 우리 지역 현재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또 남부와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으니까요. 출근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1도가량 높은 13도로 출발하고 있고 낮 기온은 16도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지금 시각 북부 지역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는 가운데 아침 기온은 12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고요. 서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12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3에서 4도가량 높겠습니다. 남부 지역의 현재 기온은 안덕이 13도, 서귀포와 남원이 14도로 시작해서 낮 기온은 17도로 전망됩니다. 현재 구좌가 14도, 성산 10도, 표선이 13도로 나타나고 있고요. 낮 기온은 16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도 오늘 구름 많은 가운데 성판악이 7도로 시작해서 한낮에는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서 지역의 아침 기온 12도 내외로 나타나고 있고요. 한낮에는 우도가 14도, 마라도와 비양도가 17도로 전망됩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지만 당분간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까요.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김포와 인천공항은 맑은 날씨 보이고 있고요. 그 밖의 공항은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일요일 오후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